안녕하십니까. 오늘은 MLT 차원계와 FLT 차원계를 어떻게 변환하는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엠엘티와 에프엘티를 왜 배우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 기사시험이라든지 공기업 시험 뭐 이런 시험에 자주 나오기 때문에 암기는 하는데 어, 왜 배우는지 모른다. 그냥 크게 얘기하시 말씀드리면 MLT 차원과 FLT 차원은 새로운 단위를 개발하는 만들어야 되는 사람들은 어, 기존에 있던 엠엘티나 FLT 계를 이용해서 새로운 거를 만들 때 사용한다. 이 정도로 아시면 되겠고요. 엠엘티는 뭐였습니까? 자, 우리 엠엘티는 M, mass, 질량이었어요. L, length, 길이, T, time, 시간. FLT 알아볼까요? F, force, 힘이죠. L, length, 길이, T, time, 시간. 우리 다른 건 뭡니까? 요 mass와 F, force가 다릅니다. 자, 그래서 얘는 공학, 공학 단위라고도 부르는데 공학에서 주로 힘을 다루는 이 force, 힘이 주어질 때 어떤 물리량을 구하라 이럴 때 쓰는 거고요. 요 엠엘티는 질량, 뭐 에스아이 단위라고도 하는데 굳이 그런 거 필요 없이 그냥 엠엘티나 에프엘티에 맞게 그냥 사용하시면 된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바꾸냐? 단위만 아시면 요 변환이 가능하다. 그래서 변환 가능. 그래서 단위를 잘 아셔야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한 세 가지 사례를 들면서 세 가지 물리량이 어떻게 엠엘티와 에프엘티로 바뀌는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쪽은 물리량을 표시할 거고요. 여기는 기호, 어떻게 기호를 쓰는지를 표시할 겁니다. 그럼 여기는 그 기호가 나타내는 단위를 쓸 것이고요. 여기는 FLT 차원, 에프엘티에, 여기는 엠엘티에. 자, 이렇게 다루어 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우리 뭐를 다룰 거냐면 힘을 다룰 겁니다. 힘. 힘 뭐였습니까? force죠. force. 자, 그래서 기호 힘은 F를 씁니다. F. 뭐 일부 책에 P로 쓰기도 하나 주로 F가 힘이 작용하는 거죠. 단위는 자, F는 우리 뉴턴을 씁니다. 뉴턴. 만유인력의 법칙, 뉴턴. 자, 그리고 이 힘은 다르게 표현도 하죠. 그래서 이 F는, 자, 우리가 이런 것도 다 알고 있어야 돼요. F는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제곱. 자, 이렇게 단위 표시가 됩니다. 뉴턴으로 할 때도 있고 미터로 할 때도 있고. 자, 그래서 이 두 개 둘 다 아셔야 되는 거고요. 자, 에프엘티계를 보겠습니다. 에프엘티계. 자, 이 에프엘티계를 보면은 force잖아요. force. 그럼 force에 뉴턴이 하나가 있어요. 하나가 있고 이 F 자체가 force잖아요. 그래서 이 에프엘티계에서는 이 F만 적어줍니다. 그래서 F 하나다. 자, 이제 엠엘티를 보겠습니다. MLT. Mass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mass가 없어요. 자, 여기 킬로그램이 있네요. 킬로그램이 mass죠. Length, 길이가 M이 하나가 있고 분모에 S, time이 있어요. 근데 분모, 분자에, 분모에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로 써줍니다. 그러면 결론은 자, M이 하나가 있죠. 킬로그램이 하나니까 킬로그램 mass, 예, 미터가 있으니까 L, 그 다음에 T, T는 분모에 있으니까 T의 제곱이잖아요. 여기 제곱이기 때문에 여기는 마이너스 이로 써준다. 자, 첫 번째 끝났고요. 두 번째는 속도를 보겠습니다. 속도. 자, 속도. Velocity죠. 자, 그래서 기호는 V로 쓰죠. V, 속도. 자, V로 쓰죠. V. 자, 그러면 V는 속도는 미터 per sec잖아요. 미터 per sec. 자, 그러면 에프엘티계를 보겠습니다. FLT. 자, 여기 미터 length가 있죠. 그 다음에 T는 S, 분모에 S 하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L에 T인데 T가 분모, 분모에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 이렇게 LT 마이너스 일로 써준다. 자, 그러면 엠엘티계로 볼게요. 엠엘티도 마찬가지죠. MLT. 엠엘티도 mass는 없고요. 미터 sec. 자, mass는 없기 때문에 안 써주고 L과 T, L과 T만 써주는데 여기는 위에는 S제곱에서 마이너스 이였지만 이거는 하나입니다. S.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L, T의 마이너스 일. 자, 속도까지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요게 이제 압력을 볼게요. 압력. 압력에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습니다. 자, 압력은 pressure죠. 자, pressure입니다. 자, 기호 P. P로 써줍니다. P. Pressure P인데 P는 A분의 F잖아요. Force를 area 이렇게 나눠주는 건데 어, 뉴턴 per P force는 뉴턴 per 미터의 제곱. 자, 이렇게 표현을 하나를 해줍니다. 자, 또 하나. 자, 또 하나는 요 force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 이 뉴턴을 다르게 표시를 하면요. 뉴턴이 force였잖아요. 그래서 요 위에 있는 거, 요거 요 위에 있는 걸 그대로 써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위에 킬로그램 미터 per sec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나누기 미터의 제곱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되냐면 요거 하나가 약분이 돼서 여기 일이 됩니다. 어떻게 돼 나오냐? 킬로그램 per 미터 sec의 제곱. 자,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이렇게 표시가 되면 자, 에프엘티를 보면은 여기 force 뉴턴이 있잖아요. time은 여기 없습니다. 그 다음에 L 미터가 밑에 분모로 제곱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F를 써줄게요. F force가 하나가 있고, 두껍게 써볼게요. 자, F force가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L인데 분모에 있으니까 에프엘에 마이너스 이. 자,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이제 엠엘티가 조금, 자, 엠엘티를 보시면 엠엘티는 mass잖아요. mass. 킬로그램이 여기에 있어요. 킬로그램. 자, 그렇기 때문에 자, 킬로그램, length, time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되냐? 그래서 킬로그램인 M mass가 하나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L 분, 자, 분모에 있기 때문에 L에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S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T에 마이너스 이. 자, 이렇게 압력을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지금까지 요 세 개를, 자, 요 세 개 force, velocity, 속도, pressure, 압력, 요 세 개를 가지고 단위를 알아봤고 에프엘티계와 엠엘티계로 어떻게 바뀌는지까지 알아봤습니다. 제가 근데 여기 여기 뉴턴인데 요거가 이렇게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제곱으로 변환이 되면 요거 엠엘티계로 이렇게 표시가 된다. 자, 요런 거 하나하나만 요런 것만 암기하시면 아, 단위만 알고 FLT, 엠엘티로 가볍게 바뀔 수가 있구나, 이렇게 하셨으면 어, 앞으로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쉽게 해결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상 엠엘티와 FLT 차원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